5번 오른쪽 그림과 같은 규칙으로 수열을 나열하면 2의 6제곱과 같은 수는 2의 6제곱, 4의 3제곱 이렇게 나타난다. 여러 번. 보면은 2의 6제곱 한 이쯤 나타나잖아요. 그죠? 알 수 있잖아요. 2의 5제곱, 2의 6제곱 되니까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그죠? 자, 2의 6제곱은 그럼 이렇게 나타날 수 있잖아요. 2의 제곱에 3제곱이면은 4의 3제곱도 나타난다. 이거죠. 뭐 이렇게 나타난다 볼 수 있고, 또 다르게 하면은 2의 3제곱의 제곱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8의 제곱. 그럼 한 이쯤 갖고 8, 8의 제곱 이런 게 있을 수 있죠. 그죠? 이렇게. 이게 많이 나타나죠. 그죠? 이런 게. 자, 이렇게 쭉 된다. 그 말이죠. 그죠? 그 다음에 또 뭐 하나 또 이런 것도 있네. 그냥 4의 3제곱 통째로 해갖고 1제곱 된 거. 저 이거는 바로, 얼마입니까? 4, 4, 16, 64, 64, 64 1제곱이고 64를 한 이쯤 되겠네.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 번 나타나죠. 자, 그와 마찬가지로 9의 12제곱은 어떻게 나타나냐 물어본 거예요. 자, 9의 12제곱은 어떻게 나타나냐 봅시다. 이는 제일 간단한 건 3의 제곱을 하게 되면 3의 24제곱이 되잖아요. 그죠? 됐습니까? 자, 3의 24제곱이 되는데, 이렇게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3의 24제곱은 원래 진짜 크다는 수인데, <laughs> 구할 수 없죠? 뭐, 저 끝까지 뭐 가야 됐네. 그래갖고 나타낸 게 하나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3의 1제곱에 24, 즉 3의 24제곱. 그거는 이쪽에 쭉 갖고 3의 뭐 몇 번째, 24번째 나타나잖아요. 그 수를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그건 두 가지 형태 틀립니다. 그죠? 같은 수지만은 나타나는 위치가 틀려요. 방식이. 자, 그런 이런 식으로 계속 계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24가 되는 거는 3의 제곱에 24죠. 저 이거는 무엇을 말하냐면 9의 24제곱을 말하잖아요. 그죠? 자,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 3의 24, 3의 12죠, 12. 자, 그 다음에는, 자, 다시. 자, 그 다음에는 또 3의 제곱에 이 12, 이렇게 나타낼 수 있네. 자, 이 수는 9의 12제곱이잖아요. 9 쪽에 있는 데서 뭐 이렇게 쭉 가고 9의 12제곱 이렇게 나타낼 수 있잖아요. 그죠?
24 이렇게 되니까. 자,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는 말은 좀 3의 12제곱 큰 수의 제곱. 이거는 뭐 너무 크니까 표현 안 할게요. 그죠? <laughs> 그게 제곱만 딱 딸랑한 거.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 그럼 3, 8, 24가 되니까 3의 3제곱에 8. 자, 이거는 바로 이걸 말하죠. 27의 8제곱으로 나타낼 수도 있고, 3의 8제곱. 이것도 너무 크죠. 이거 계산이 골치 아픕니다. 그죠? 그냥 이렇게만 나타낼 수도 있잖아요. 그 다음에 또 있는 거는 6, 6, 6기짜리, 그죠? 3, 3의 6제곱에 4제곱 해당되는 거. 그러니까 이 통째로 이 숫자의 4제곱이죠. 나타낼 수 있고. 그 다음에 3의 4제곱에 6제곱. 자, 이건 어차피 나타내죠. 81의 6제곱을 말하는 거죠. 자, 이렇게 나타내주죠. 됐습니까? 자, 이외에는 없는 거네요. 그래서 9의 12제곱과 같은 수는 몇 번 나타내니까 쭉 1개, 2개, 3개, 4개, 5, 6, 7, 8개죠. 그죠? 8번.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